역시 라면은 세계 최고의 발명품이야.
라면만 삼십팔 년 묵은 박병구 할아버지의 근황, 놀라운 생존 비결. 강원도 화천의 박병구 할아버지가 삼십팔 년간 라면만 드시고도 여전히 건강을 지킨 비결은 무엇일까요? 이 장수 비법을 놓치면 라면을 끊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평생의 고민이 될 수 있습니다. 하트 두 번 눌러주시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째, 라면 국물은 절대로 마시지 않았습니다. 나트륨 과다 섭취를 막기 위해 국물을 철저히 남겨 노년 건강을 지켰습니다. 두 번째, 끓인 후 찬물에 면을 헹구는 독특한 조리법을 고수했습니다. 면의 기름기와 염분을 일부 제거하는 효과를 얻었습니다. 세 번째, 라면을 끓일 때마다 필수적으로 시금치나 콩나물 같은 채소를 대량 추가했습니다. 부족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충하여 영양 균형을 맞추려 노력했습니다. 네 번째, 젊었을 때 하루 여섯 봉을 드시던 양을 현재는 한 봉으로 엄격하게 줄였습니다. 나이에 맞게 섭취량을 조절하는 지혜를 발휘했습니다. 믿기 힘든 이 네 가지 비결, 당신도 오늘부터 이 라면 습관을 따라해 보시겠습니까?